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이마트에서 무조건 사야하는 음식 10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티라미수 케이크. 냉동 티라미수 케이크지만 그 맛만큼은 절대 양보할 수 없다고 해요. 1+1 행사할 때는 품절 대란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생크림 카스테라. 신세계 계열이라 비슷한 제품이 스타벅스에도 팔고 있습니다. 가격은 거의 2배 차이. 그래서 이마트 가면 꼭 집어온다고 해요. 세 번째, 노브랜드 자색칩, 감자칩. 가성비 뛰어난 맛을 자랑하는 노브랜드 감자칩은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타 브랜드 대비 반가격 이하니까요. 네 번째, 짬뽕 군만두. 군만두 안에 짬뽕이 들어있다는 새로운 조합으로 아예 새로운 만두의 카테고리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만두 좋아하시면 시도해보세요. 다섯 번째, 생연어 생새우 초밥. 위 초밥들은 이마트에서 특화시킨 제품 같습니다. 가성비 퀄리티가 좋습니다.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제품이고요. 여섯 번째, 양장피. 보통 양장피는 중국집에서 최소 2, 3만원 합니다만 이마트의 만원짜리 양장피가 이보다 못하진 않는다고 해요. 아는 사람은 마감 세일 때 20, 30% 세일 받아서 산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와인. 이마트의 와인류가 생각보다 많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만원대부터 행사가 들어간 와인은 더욱 싸며 각종 대회에서 상을 받은 와인도 많아 맛도 나쁘지 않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64결 명품 파이. 20개에 4,980원 하는 파이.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하나 사놓고 일주일 내내 커피와 내려 먹으면 더할 나위 없어요. 건강을 위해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아홉 번째, 피코크 파전병. 이마트의 피코크는 각종 매니아를 양산시켰는데요. 피코크의 대만 파전병은 새로운 파우떡 분야를 개척했습니다. 저는 고독한 미식가 대만편에서 주인공 고로가 맛있게 먹던 그 파전병과 같은 거라서 바로 구입했습니다. 열 번째, 피코크 볶음밥들. 냉동 볶음밥은 다소 비싸게 마련인데 피코크의 냉동 볶음밥은 비슷한 볶음밥보다 가격 대비 양이 많다는 게 장점입니다. 물론 새우, 낙지 볶음밥 등은 맛도 괜찮다는 평입니다. 이상으로 이마트 가면 사야 하는 10가지 제품을 알아봤습니다. 쇼핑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트래블튜브 오늘 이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